이렇게 보낼 거예요? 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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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, 저기 아, 참, 그 여자친구들 그축하송 받았어요? 천일 축하송 아니요, 어, 아직. 천일 축하합니다. 와. <laughs> 하고 일일이 섞였네 0일에2생일이라도천일이뭐생일이잖아요요즘에이 네, 어, 그러니까 네. 네. 바꾸죠. 많이 바꾸죠 요즘에 거의는 생각에 2,000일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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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서0 0일에 2,000일에 2 0의0일에 2,000일에 겠습니다 우리의 보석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 우리의 보물이잖아요. 친구 맞아요. 어. 자, 오 경기 뮤직 앤 힐링 베스발. 캠핑, 캠퍼 분들이 한만명 정도 있거든요. 오. 2박 3일간 진행을 하는데, 팬마다 여기서 꼭 해요. 내년에 일정 없으면 여기서 또. 당연한 하 일정이 아마 이걸로 있을 거예요. 아, 진짜? 네. <laughs> 네. 있을 거예요. 네. <laughs> 내년에는 한 천, 한 3, 400일 되겠네요 어, 좋습니다. 내년 하는 거라면 네. <웃음> <웃음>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고요. 네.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어 캠퍼분들, 그리고 우리 여자친구를 사랑하는 많은 팬들에게 인사 한마디씩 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어에 와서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오랜만에 우리 팬분들 보니까 또 너무 어, 힘을 얻고 가는 것 같고 역시 저희가 짱이에요. 네. 다음 내년에 저희 여기서 또볼수 있겠죠, 여러분? <laughs> 네, 그리고 저희가 또 가기 전에 앵콜이랑 또 천일 축가송도 불러주셨으니까 저희도 그냥 갈수 없을 것 같네요. 오케이 오케이 좋아. 아까 그, 그 우주 소녀 친구들이 사진으로 우리가 그 경기일부에서 오늘 주간에서 행사거든요. 신문에 대문짝하게 우리 여자 친구 딱 올려주면 괜찮겠어요? 좋네요 괜찮아? 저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그거 사진 한번 또 찍읍시다 네그 뒤에 타이틀 한번 올려주시고요 여자친구가 느낌이 더 좋으면 이걸로 저기 그 표지 일면에다가 메인도 올려줄게 어, 진짜요? 어, 뮤직뱃스저 봐봐 저쪽에 봐봐 저쪽에 저쪽에 저거 딱 올려보자 바로 어, 올 저기 여기 저희 얼굴이 있는 거예요? 그렇지 여기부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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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아기 하나씩 다루고 있겠네. 아니 저기도 배경으로 이제 사진이 나가겠지. 이분들 찍어 기자분들. 자 포즈 좀 취해주세요 멋진 포즈. 네. <목소리> 어 그럼 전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런 어정쩡한 이런 포즈, 포즈는 포즈는 <laughs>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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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이쁜 포즈 <laughs> 거 하는거 아니에요? 본인 자신 있는 포즈 하나만 하나씩. 이쁜 거? 어떤 컨셉이 뭐예요? <laughs> 아 우리가 다 같이 뒤돌아서 한 번에 샤랄라. 아, 뒤로 가는 거? 뒤로 가는 거. <laughs> 기자님. 어디 계세요? 어, 머리를 사진 기자님. 다 같이 같은 방향으로 하자. 왼쪽. 경기 일보 사진 기자님. 사진 기자님 아까 또 어디 출타하셨네. 아, 그럼 그러면 우리 거기 이쪽에 우리 포토그래퍼 분이시죠? 예, 그러면 이리로 와서 이쪽에서 좀 찍어 주십시오. 아니, 참 빨리 와. 예. 네. 근 그래, 우리 버디들도 예쁘게 찍어야 돼요. 알겠죠? 네, 자 여러분 핸드폰 불 나와요? 핸드폰 불좀불좀 비춰 줄래요? 자. 우리 우리 뭐 원하는 거 있어요? 하트 뭐 이런 거? 이분들? 아, 어, 아니 괜찮습니다. 괜찮아? 네. 모든 오늘은... 네. 아니 핸드폰으로 찍으실 거예요? 그 비싼 카메라 두고 들어진다고 했는데. 아, 네. 있어 조금만 뒤로. 조금만 뒤로. 예. 네. 알겠습니다. 조금만 이렇게 좀 이렇게 이쁘게 좀 이렇게 어. 네, 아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예. 어? 네. 좋아, 좋아. 어. 느낌 좋아. 어 괜찮어. 고기에다가 이런 사진 찍어봤어요? 어, 네, 그래, 네. 괜찮지? 네. 아. 저기잖아. 어 이쁘다. 하나, 둘. 사랑해요. 사진 찍고 있네왜왜왜 잡아 찍는데 <laughs> 조심해. 괜찮아요. 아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자 이제 경기 뮤직인 힐링 페스티벌. In 여주 2017, 오늘 그 첫날, 마지막 무대, 여자친구의 마지막 무대의 마지막 앵콜. 요거 두가만 저기 읽어주고 갈래요? 예쁘게 끝나고 나면 요거만딱 해줘. 아 지금 지금 읽어드리면 되나네 왜냐면 긁어넣기 네. 전에 하면 갈것 같아서 아네 네. 네, 잠시 후 무대 정리 후 뮤지컬 영화 아도왕의 전설이 상영될 예정입니다. 마지막까지 즐겁고 안전한 관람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사회의 인준형은 아니고요. 야 그거 하지마. <웃음> <웃음> 네. 자 선영아. <선녀! 웃음> 네. 여러분 즐거운 멋진 무대 마지막인 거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네. 주십시오. 네, 저희 마지막 곡으로 오늘부터 우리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이거 후렴곡 다 따라 해주셔야 돼요, 아시겠죠? 우리 우리 살짝만 연습해 볼까요? 여러분 크게 하나, 둘, 셋, 넷, 날아한 설레임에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아 좋아요, 네이 하나만 더 하고 싶은데. 맥스사스트, 또스사스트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 분위기를 이어서 정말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엠치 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그리고 여러분, 요즘 모기들이 좀 마지막으로 극성인데 저 진짜 많이 물렸거든요. <laughs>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